근데 이제 1월 1일 해가 바뀌기 이전 어제 이제 뭐 하셨어요?
네. 어저께 일찍 잤어요. 이렇게 나이 먹으니까 잠이 잘 와. 깨야지 깨야지 해야지 소리를 들어야지 들어야지 하고서는 자다가 깨니까 벌써 다 지났지 뭐예요.
아이고.
아유, 깜짝할 새 지나갔어.
자, 그 모습을 못 보셨다고 해서 저희가 그걸 준비했어요.
네. 아, 그랬어요?
자, 보시죠.
땡.
아, 저 종소리가 주는 묘한 울림이 있어요.
아, 오영 선생님도 계시네요. 오.
네.
아, 이영지 씨구나.
오, 라치카.
역시 소파.
야.
진짜 지난 한 해를 정말 빛낸 분들.
맞아요.
안녕하세요. 라치카. 네.
히나, 시미즈,
가비,
리안, H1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보신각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퍼포먼스를 하게 되었는데요. 예쁜 한복도 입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좋은 퍼포먼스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의 기운 많이 받으셔서 2022년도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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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그냥 제아의 종소리, 그 종소리의 울림에 그냥 왜 눈물이 날까요?
그래, 나이 한 살 더 먹고 세월이 하나 가니까.
저도 진짜 2021년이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는데, 네, 벌써 애기들이 벌써 또 한 살 또 먹어서 이제 또 유치원을 또 준비를 해야 되네요.
21년. 네.
아유.
그나마 애기들은 유치원 준비하시면 김한석 형님 같은 경우는 지금 환갑 준비하셔야 돼요. 지금. 네.
그럼 준비해야지.
선배님, 그럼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근데 사실 올해부터 흑범띠, 백범띠거든.
그렇죠.
아.
예, 검은 호랑이의 해가 됐는데 연예계의 이 호랑이띠 스타들이 좀 꽤 있죠?
안 그래도 일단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가수 쪽은 제가 좀 정리를 해봤거든요. 일단 먼저 독보적인 가왕 조용필 선생님이 호랑이띠시고요. 그리고 임재범 씨, 뭐 이적 씨, 김동률 씨, 김윤아 씨 이름만 들어도 뭐 감성이면 감성, 가창력이면 가창력인 이분들이 74년 동갑내기 호랑이띠라고 합니다.
네.
더 있어요. 가수 출신 이제 방송인으로 더 이제 활약했던 신정환 씨.
아, 그래요?
네.
네, 신정환 씨 같은 경우는 3년 만에 예능인으로 다시 복귀를 해서 활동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노란 가발로 얼굴 대부분을 가린 부캐릭터로 나와서 굉장히 좀 사람들의 반응을 좀 얻고 있고요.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그 페르소나 별에서 온 신스틸러라고 합니다. 아바타 쇼를 통해서 또 다른 모습을, 예, 또 오랜만에 나온 거지만 또 다른 모습도 보여주면서 이렇게 조금씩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가수분들 다 얘기하셨는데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배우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배우분들.
네네. 일단 대한민국 국민 배우 최민식 씨, 그다음 최민수 씨, 그다음 또 이승기 씨, 그다음 유아인 씨까지 정말 호랑이띠 배우들이 정말 많은데요.
아, 느낌이 있어요. 예. 네. 아, 진짜 제가 약간 소름 돋는다는 느낌이 전체적으로 지금 정말 이분 느낌이 다 호랑이의 느낌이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이 안에도 제가 지금 제작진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호랑이띠가 지금 김영자 씨 말고 또 계시네요. 하주연 씨?
네, 저도 사실 호랑이 띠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얘기 안 해주셨으면 저 좀 집에 갈 뻔했는데. <laughs> 네.
잠깐만, 그러면 호랑이 띠면은 만약에 김영자 선생님하고 우리 그 손자뻘 몇 번 돌아가는 거죠 지금?
손자뻘이요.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거죠?
아, 36.
36?
네네네네.
와.
세 바퀴가 그럼 돌아간다. 야.
아, 근데 24인 줄 알았더니 36이네.
사실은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김영자 씨가 이제 하주연 씨 아버님하고 또 이제 인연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더라고요.
네, 저희 아버지와 김영자 선생님께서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1980년대 병태와 영자로 같이 촬영을 하셨다고 했어요.
그래요?
제 아버지 총각 때야. 나도 처녀 때고. 처녀 총각이 알싸.
잠깐만, 이렇게 되면 따님이 약간 오해를.
네, 무슨 있으신 거 아니에요?
예.
총각 나는 처녀.
단지 총각과 처녀일 뿐입니다. 그 이상 없어요.
네.